네, 매주 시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목포새한교회 전희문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9월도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9월도 지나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소요리 문답에서 십계명을 공부하다 보니까 자꾸만 기가 죽지요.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기가 죽는다기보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하니까 잘 지켜야겠구나 생각되죠.
대신 내 기가 죽어가면 영이 살아납니다.
네. 하나님의 영이 살아납니다.
<laughs> 예.
아멘. 네. 지난 시간 7계명까지 배웠고요. 오늘은 8계명으로 들어가는데 73문 제가 바로 읽겠습니다. 제8계명은 무엇인가?
예, 답입니다. 제8계명은 도적질하지 말라 하신 것이다.
네, 74문 제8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답입니다. 제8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합법적으로 우리와 타인의 재물과 산업을 얻고 또 그것을 증진하라는 것이다.
네.
자, 제8계명이 요구하는 것 혹은 명하는 것 혹은 8계명이 무엇에 관계됐는가 그 부분인데요.
네.
5계명은 부모 공경은 인간관계 모든 질서에 관한 법이라면은 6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생명과 관련된 것이고 7계명 간음하지 말라는 순결, 정조를 지키고 보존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네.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은 재산에 관계된 것입니다.
네.
자신이나 타인의 재산을 합법적으로 얻고 또 합법적으로 증진시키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제8계명은 우리 자신과 타인의 부와 재산에 관계된 것으로서 그것을 얻고 보존하는 일인데 중요한 것은 부와 재산을 위해서 합법적인 수단으로 얻고 또 증진시켜야 된다.
네.
그게 8계명에서 명하는 것 혹은 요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부와 재산을 얻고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네, 부와 재산을 얻고 보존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말한다면 성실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네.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런데 그것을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세분화시켜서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로는 직업 선택의 문제예요.
그렇죠. 네.
자신에게 합당하고 알맞은 직업을 선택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해야겠지요.
네.
직업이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그 직업을 통해서 선한 일을 도모해야 되겠죠.
그렇군요.
그 직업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세 번째로는 직업상에 맡은 일을 잘 관리하고 최대한의 이익을 얻고자 할 때 신중하게 분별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네. 네.
이 분별력이라는 말이 재산 보존과 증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분별력. 그 다음 네 번째로는 근검 전략입니다. 근검 전략에서 불필요한 지출을 금하고 욕망을 따라서 화스럽고 값비싼 치장을 금하고, 요즘 현대인들이 이런 말 들으면 기분 나쁠런지 몰라도 이거 필요합니다.
네.
우리 경건 생활에 있어서.
네.
그래서 근검 전략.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자기 직업에 성실하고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심는 대로 거두잖아요. 기본적인 원칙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니까 일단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야 되고, 여섯 번째로는 우리의 노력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현세적인 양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진실로 의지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모든 생명과 몸을 주신 하나님께서 생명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의 공급자가 하나님이에요.
네.
내가 노력해서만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죠.
네.
일곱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선하게 사용하고 누리고 궁핍한 다른 사람들에게 기꺼이 나눌 준비를 갖춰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부와 재산을 얻고 보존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자신의 소유를 보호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일반 법정에 호소하는 것은 옳은 일인가?
자, 이게 아주 중요한 일인데요. 이것은 이제 자기 자신의 재산의 손실이 불법하게 생겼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제 왜 이 질문이 나오게 되냐면은 성경의 두 구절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마태복음 5장 40절에서 예수님이 산상보훈에서 뭐라고 가르치냐면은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송사까지 걸어왔는데 겉옷 가져가려고, 속옷 가져가려고 했는데 겉옷까지 줘버려라 그거예요.
네. 네.
그럼 이건 송사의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고린도전서 6장 7절에 보면 너희가 피차 소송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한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음.
이 고린도전서 6장에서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교회 안에서 교인들끼리 재판하지 말라. 일반 법정으로 가지 마라. 그 말이거든요.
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재산의 권익을 보호하거나 회복함에 있어서 어떤 때라도 일반 법정에 호소하지 말라는 그런 명령이 아니고, 문제는 교회 안에 신앙적인 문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교회 공동체 신앙적인 문제를 세상적인 재판에서 판단받지 마라.
네.
그 이야기죠.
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재판관이기 때문에, 재판관도 하나님이 세우신 재판관이기 때문에 우리의 재산의 권익을 보호받거나 회복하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합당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착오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군요.
예, 우리는 성경을 포괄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 문자에 잘못 매몰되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근데 고린도 교회 그 상황하고 또 예수님이 지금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천국 시민의 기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천국 시민의 기질에 대해서. 천국 시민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음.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관리들, 재판관 다 이런 거 하나님이 세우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자신의 권익이라든지 재산의 보호라든지 회복을 위해서는 소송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요. 다른 사람의 부와 재산을 위해 어떻게 노력을 해야 하는가?
다른 사람, 내 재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부와 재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공평과 정의예요.
네.
공평과 정의. 사실 우리 사회가 남의 재산, 나의 재산이 잘 보존되기 위해서는 공적인 법이 공의롭게 운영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실 우리 사회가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이 간격은 누구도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은, 그러나 룰은 공정해야 되는 것이죠.
네.
룰은 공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공평하고 정의로워야 된다. 그 다음에 공공의 이익을 지키면서 타인의 소유와 이익을 인정하는 것이죠.
네.
서로 인정을 해야 되죠. 그것입니다. 그래서 공적으로 공의로워야 되고 정의로워야 되고, 사실은 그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이 공의, 사회 정의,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봐요.
네.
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그 악랄한 그 사회주의의 변질, 공산주의의 변질인 이북 사회에서는 예를 들어서 지도자가 마음에 안 들면 총살도 시키고 뭐 이런 요즘 같은 세상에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제도가 잘못 운용되면은 그런 억울한 일이 엄청나게 벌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많이 일어났죠.
그렇죠.
네.
그리고 소위 민주주의라는 것도 엘리트 기득권이 딱 장악을 해버리게 되면은 서민들은 헤집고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법을 기득권이 장악을 하고 만들어버리면 자기들 유리한 대로 만들어버릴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결국 부자들은 계속 부자고 누리는 자는 계속 누리고, 그렇지 않고 개천에서 용나는 일은 점점 없어지는 것이고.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부와 재산을 위해서 우리는 공평과 정의, 공평한 룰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가야 되는 것이죠.
네.
네.
다음 질문인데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에게 대한 우리의 의무는 무엇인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내 것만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얻는 목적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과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구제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네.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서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믿는 사람들, 믿는 가정에 더욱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내 재산이나 남의 재산을 서로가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나누려고 하면은 남의 것을 뺏으려고 하진 않잖아요.
네.
예.
다른 사람의 소유와 관계한 정의는 무엇인가?
다른 사람의 소유와 관계한 정의의 척도인데요.
네.
첫째는 다른 사람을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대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 시작돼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속과 신용을 성실히 지켜야 됩니다. 신뢰가 무너지면 사회는 무너지잖아요.
네.
세 번째, 매매에 공평해야 합니다. 네 번째, 마땅히 줄 것을 줘야 되지요.
네.
무슨 말입니까? 임금체불 같은 건 말이죠.
그렇죠.
추석 앞두고 그때 당시에 제가 뉴스를 들었는데 우리나라 체불 임금이 거의 1조더라고요. 9천 몇억이더라고요.
와. <laughs>
OECD 국가 중에서 뭐 2인가 되더라고요.
네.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마땅히 줄 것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저당한 물건이나 보관한 물건을 훔치거나 취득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네.
이런 것들을. 근데 사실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거기서 출발한다면 이런 문제들은 발생하지 않겠죠.
예. 예.
제75문인데요.
예.
제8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답입니다. 제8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나 우리 이웃의 부와 재산을 부당하게 저해하거나 방해하는 일이다. 아까 명하는 것과 금하는 것은 항상 반대적이죠.
네.
우리 자신이나 우리의 이웃의 부와 재산을 부당하게 저해하거나 방해하는 것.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자신의 부와 재산을 저해하는 일에 대하여 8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일까?
네.
아까 저해하는 것 하거나 방해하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로는 탐식, 음주, 선정적인 모임, 노름 등으로 재산을 탕진하거나 허비하는 것입니다.
네.
방탕을 좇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그랬어요. 잠언 28장 19절에. 그러니까 탐식, 음주, 선정적인 모임, 노름 이런 거 금해야 됩니다. 두 번째, 매우 불확실한 것에 무분별하게 모험하거나 아주 무모한 투기지요.
네.
함부로 보증서는 일을 하거나 자신의 직업을 소홀히 함으로 손실을 얻는 것들이에요.
네.
자기 진짜 본업을 놔두고 자꾸 이상한 짓 하고 그것이죠.
도박하러 다니고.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금할 뿐만 아니라 직업을 소홀히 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거죠.
그리고 한 가지는 직업상의 의무를 게으르고 나태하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음.
어찌됐든 자기 일에 성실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왜? 자기 일에 성실하지 못해서 문제가 생기니까 남의 거 뺏으려고 하는 것이죠.
네.
예, 저해야지요.
우리 자신의 재산을 지나치게 증식하는 일에 대해서 8계명은 어떻게 금하고 있는가?
예. 부자가 되고자 하는 무절제한 욕망과 걱정으로 재산을 모으는 일이나 육체가 쇠약해질 정도로 일을 하거나 종교적인 의무를 위한 시간도 배제하는 그런 지나친 과욕을 금하고 있습니다.
네.
히브리서 13장 5절에 그런 말씀 나오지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라. 디모데전서 6장 9절 이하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심지어는 이것 때문에 믿음에서도 떠나게 된다.
네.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지나친 욕심이죠. 두 번째, 재물을 얻기만 급급하고 사용하는 일에 마음을 두지 않는 탐심을 갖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는 성물의 매매나 성령의 은사와 사제의 은총을 판매하고 또 그것을 시해하는 등 부당한 행위를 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네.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점쟁이 시몬이 <laughs> 성령의 은사를 돈 주고 살려고 했죠.
그렇죠.
이런 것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공공의 정의를 굽게 만드는 뇌물을 주고 받는 행위를 금하고 있습니다.
네.
뇌물 받으면
잘못된 <laughs> 판단과 억울한 사람이 생기는 거죠.
부장판사님도 넘어가더라고.
네.
부장검사님도 넘어가고. <laughs> 예.
네.
뇌물을 주지 말아야 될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온당치 못한 예술이나 점성술이나 숫자판 던지기나 부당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는 이런 수단들을 다 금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금하는 것입니다.
제8계명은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불의와 부정을 행하는 것을 금하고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과소평가하거나 평가절하는 거예요.
네.
자기 물건도 아닌 남의 물건을 과소평가하고 평가절하고 무시하고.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또 되게 그거 사가지고 가서는 제일 좋다고 그래요.
그렇죠.
<laughs> 그죠?
성경에도 나와 있죠. <laughs> 그런 식으로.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물건을 팔 때 양심을 거역하면서 나쁜 것을 알면서도 좋다고 말하거나 부당한 가격을 매기거나 무게와 그 수치를 속이는 것이죠.
네. 저울을 속이는 거죠.
저울을 속이는 두 개의 저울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상호 간에 훔치는 것을 직설적으로 금하고 있습니다.
네.
도둑질하지 말라.
말라.
예.
네. 제8계명에서 금하는 훔치는 행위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먼저 가정 안에서 훔치는 것이 있고 가정 밖에서 훔치는 것이 있는데, 가정 안에서는 관리인이 주인의 재산을 절취하는 것 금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당연히 청직이니까 관리만 해야지 착취하면 안 되죠.
그렇죠. <laughs> 네.
자식이 부모의 재산을 속이거나 훔치는 행위, 이런 것도 합법적이어야지.
음.
요즘 뭐 종종 보면은 부모 자식 간에 부부 간에 이 돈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기던데, 이것도 정확하게 해야 돼요.
네.
합법적으로.
네.
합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 남편이 죽었을 경우 아내와 자식에게 그 유산이 같은 비율로 주어지거든요.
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부부 공동 명의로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돌아가신 후에도 아내의 몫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런 합법적인 것이 필요하죠. 그런데 뭐 자식이 부모의 재산을 속이거나 막 갈취하거나 이런 것들도 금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정 밖에서는 공적인 절도행위죠.
네.
거룩한 목적으로 바쳐진 어떤 것을 폭력이나 속임으로 빼앗는 것이나 성별된 사람이 정당한 명분 없이 자리를 이탈하는 신성모독도 도둑질이에요.
네.
예, 신성모독.
그렇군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의 자유나 특권을 탈취하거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공익에 손상을 주는 일을 함으로 공동체를 속이고 재물을 훔치는 것. 예를 들자면 공유지를 사유지화하는 행위라든지 매점 매석을 한다든지 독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공적인 절도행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괴롭게 하고 남의 것을 더 뺏으려는 그런 마음이 그 밑에 있는 거죠.
예. 조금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사실 실수하기 범한 것들이 많아요. 실수하기 쉬운 것들이 많아요.
네.
도둑질과 관련, 내가 본의 아니게 도둑질하는 것들이 많아요.
네.
본의 아니게. 그런 점들을 이제 십계명에서 각인시켜 주는 것이죠.
네. 제8계명에서 보다 포괄적으로 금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포괄적인 겁니다. 자, 가정 안에서, 가정 밖에서 공적으로, 그 다음에 아주 포괄적으로 훔친 물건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얻는 것을 도적과 그 몫을 나누는 행위.
네.
<laughs> 포괄적인 것이죠.
<laughs> 네.
길을 잃은 어떤 것을 감금하는 행위. 성경에 다 근거가 있는 말씀드립니다.
네.
약속한 것이나 맡겨진 어떤 일들에 거짓되거나 불성실할 경우 도둑질이에요.
음.
이것도. 빚진 사람에게 동정심이나 인내심이 없이 무자비하게 요구하는 것.
네.
고리대금업자들이죠. 이웃의 생계수단인 저당물을 잔인하게 차압하는 경우.
네.
성경에 보면은 그 겉옷을 저당 잡았으면 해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그랬죠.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통옷 그것이 밤에는 날씨가 추울 때 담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밤에 그 겉옷이 없으면 부들부들 떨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하나님이 그 사람이 그 떨고 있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당 잡혔어도 인정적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제때에 지불해야 할 임금이나 품삯을 체불하는 것도 도둑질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 이 도둑이 많다대요.
<laughs>
그 다음에 재산을 표시하는 명칭을 속이는 것, 생산지, 가격 뭐 이런 것 다 속이는 것 다 도둑질한 것이죠.
네.
특히 가난한 자, 고통받는 자들을 착취하거나 압제하는 것, 그 다음에 고리대금업이나 이자를 지나치게 올리는 행위들, 이런 것들이 다 포괄적으로 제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에 해당하는 거예요.
네.
왜 모든 형태의 절도 행위와 타인의 것을 부당하게 취득함으로 부하게 되려는 이런 시도를 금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금하고 있으니까.
네.
가장 결정적인 이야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니까. 그 다음에 인간의 심성에 새겨진 자연법, 즉 양심이 거부하기 때문이죠.
네.
나쁜 짓 하면서도 양심이 평안하면 그 양심은 털 돋았든지 문제가 있든지 하지요.
화인 맞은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 생과 내생에 반드시 갚으시기 때문입니다.
네.
어찌됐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을 명하는 면에서나 금하는 면에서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다면 결론 부분으로 8계명에서 그 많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가 이제 마지막 십계명에서 결론으로 그것이 나올 겁니다.